우리 이쪽에 저쪽이야?
앞으로 갑시다. 대림아, 배가 너무 부른데? 배가 너무 불러. 태연이는 배 안 불러?
아빠 유튜브 찍는 거 맞아?
맞아.
맞는 거 맞죠?
아, 한번 보자.
가자!
동영상이잖아!
아닌데? 지금 동영상 찍고 있는데?
아, 유튜브라니까!
이거를 이제 찍어서 올리는 거야.
이거도 몰라. 너무 웃겨. <laughs> 다시 찍자!
야, 오늘 저녁 우리 뭐 먹었지?
떡볶이, 떡볶이.
태연아, 태연이는 떡볶이 안 매웠어?
매웠어.
매웠어?
난 안 매웠어.
태림이는 안 매웠어?
엄마가 해줘가지고 안 매웠어.
그랬어?
우리가 유튜브 하긴 한다, 아빠.
그러니까. 아빠.
여기는 어디야, 근데?
어?
여기는 우리 아파트지.
여기 우리 아파트입니다.
우리 아파트.
여기는 김수대 쪽, 여기는 태연이가 다니고 있는 위치요.
근데 우리 아파트가 이게 되게 잘 해놨어, 그지? 정원 같은 거를. 밤이라서 잘 안 보이긴 하는데.
근데 동네는 좋긴 한데 밖에 가면 아무것도 없어. 아, 근데 우리 그러지 말고 우리 문구점 쪽으로 한 바퀴 싹 돌래?
그래, 지금 소화가 안 되니까 천천히 한 바퀴 돕시다.
웃기지 않아? 잠깐만, 이거 봐봐. 태연아, 이거 봐봐.
태연아, 근데 너 뭐 들고 나왔어?
내 인형인데.
그 뭐야, 그거?
아니, 어떡해.
토끼씨.
아이고.
나도 이거. 아니, 이거는
다시 펴줘.
보고 있는 분들에게 정말 죄송합니다. 갑시다. 다시 뛰어!
아니, 이게 더 재밌어.
태림아, 우리 내일은 어디 가니?
우리 내일 교회 가잖아.
교회가?
할렐루야! 아멘!
<laughs> 교회 가는 거 즐거워요?
아, 두껍지. 아니, 근데 있잖아.
너 기도 열심히 하고 있어?
나 교회에서 그 율동 내가 혼자 하는 거 했잖아.
어.
근데 그걸 율동도 외워야 돼.
아, 그렇구나.
힘들어. 괜히 그거 한다 그랬어. 어.
아니야, 그거 하면 좋아. 뭐든지.
아니, 이거 다 외워야 된다. 나 오디션 본다 그랬단 말이야, 교회에서.
그래, 얼마나 좋아. 도전하고.
이게 오디션, 이건가? 몰라, 까먹었어.
뭐든지 이렇게 적극적으로 하면 좋은 거야, 태림아.
나 근데 그 노래 제목도 몰라.
정말?
아, 걔 엄마가 보여줘서 그냥 하고 있어. 야, 너 일어나 거꾸로 넘어질라. 내가 너 도와줄게!
어디 갔니?
여기 오면 이렇게 꼭 이거 필수해줘야 돼.
갑자기 새 창사를 하나 해두고 태림아, 오, 태림아,
맞아!
태어나.
그냥 아빠 이거는 들어.
아이고 뭐야, 야, 이놈 자식, 아이고. 탈출하자.
탈출.
딘딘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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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디디딘딘딘 딘딘딘 딘딘딘.
<laughs> 무서운데?
이거 우리 좀 더 올라가야 또 이렇게 올라가.
또 올라가서 또 이렇게 한다고? 아, 가자 일단.
첫 번째 테스트 성공.
네.
아우, 아빠는 아직도 떡볶이를 너무 많이 먹어서 소화가 안 된다. 소화가 안 돼.
나도 소화가 안 돼.
물을 좀 마시면 될 거야.
소화가 안 돼.
아주
그보다는
여기 이렇게 오토바이 출입 금지를 했는데도
심장까지밖에 소화가 안 돼. 오토바이 기어.
이렇게 막으면 안 돼. 자전거 타고 들어갈 때 얼마나 불편한데.
아니야. 근데 오토바이 아저씨들이 너무 세게 이렇게 달리셔가지고.
오빠, 나 시우 좀 갈래.
씨유? 씨는 왜 가?
시우 구경.
저기요.
아이, 무슨 씨유를 구겨.
아빠 이거 봐봐.
<laughs> 저기 한 바퀴 돌고 오자.
아빠 이거 봐.
뭐?
뭐 하세요? <laughs> 아니, 뭐 하시는 거야?
뭐 하자는 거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 이렇게 하면 거품 이렇게 나오는 거 있단 말이야. 우리 미니언즈 그거.
그 미니언즈에서 이렇게 하면 거품 나오는 거 있어.
야, 그건 아니잖아.
아, 그랬어?
아리따구.
예.
야, 차 오나 안 오나 보고 여기 신호등이 없으니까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된다고?
우리 11단지가?
왼쪽 오른쪽을 봐야 돼.
왼쪽.
차가 오든지 안 오는지. 그리고 빨리 가야 돼, 빨리.
가는 거 있잖아, 이렇게. 왠지 기분이 좋다!
여기는 언제 공사를 할까?
아예 안 하겠지 뭐.
아니야, 여기는 이제 단독주택이 들어서거든?
그럼 우리 거기 살자. 아이, 진짜. 다쳤어, 팔을.
아빠, 서연 언니가 만약에 이쪽에 살고 테리번이랑 맨날 놀자고 하면 아빠
미안한데 나는 11단지 가기 싫어.
자, 가자, 다시.
죄송합니다.
아빠, 내가 좋은 길을 알고 있어.
그래?
우리 시험 한번 싹 구경하면 안 돼요?
아니, 좋은 길을 내가 알고 있어.
아이, 시우는 무슨 시우야.
물만 사고 오면 안 돼?
갑시다. 빨리 건너요.
아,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빨리.
아, 뭐하세요? 빨리 와.
차입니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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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빨리 가, 빨리. 여기도 빨리 신호등이.
요즘에 또 문구점에서 또 사는 게 또 유행하거든?
응?
문구점.
일로 오세요.
그다음 우리.
문구점 먼저. 아빠, 구경만 하고 가자.
무슨 문구점이야.
아, 구경만 하고 가자, 시우.